안녕하세요. 호통이네 집입니다. 이번에 같이 하실 영상은 튤립 한 송이 수세미 추가 영상 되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님께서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튤립 한 송이 수세미보다 조금 미니하게 뜨려면 몇 코로 시작하면 되나요? 하고 물음을 주셨는데 글로만 대답하면 조금 이해하시기 어려울까봐 제가 이렇게 떠서 실제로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에서는 이렇게 꽃잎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장이에요. 튤립이 원래 꽃잎수가 6장이죠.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 꽃받침 부분을 6개의 꽃받침을 만들어서 시작을 했는데, 그래서 처음에 할 때 6개의 한 길, 또 6개의 한 길 이렇게 고리 만든 후에 했었어요. 근데 그 6개, 6개를 5개, 5개 총 10개로 시작을 하시면 이렇게 꽃받침 꼭지가 5개로, 6개에서 5개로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면 꽃잎 6장이 이렇게 5장으로 줄어들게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도안은 같아요. 꽃잎 한 장당 5개, 한 길 5개로 시작하는 건 똑같은데 꽃잎 장수가 한 장 줄어들면서 이렇게 작아지고, 그리고 작아진 만큼 이 단수를 처음에 첫째, 둘째 단까지는 똑같고 셋째, 넷째, 다섯째, 여섯째 단까지 꽃잎과 꽃잎 사이에 사슬 2개를 넣어줬었는데 그거를 한 단을 줄여서 셋, 넷, 다섯째 단까지 떠주시고, 그리고 여섯, 일곱째 단 한 개씩 사슬을 했었어요. 그 여섯, 일곱째 단 두 단을 또 한 단으로 줄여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 두 단 마무리할 때는 똑같이 떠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첫째, 둘째 똑같이 뜨고 셋, 넷, 다섯, 여섯째 단까지 사슬 2개 하는 거를 다섯째 단까지만 떠주시고, 그 다음에 사슬 한 개씩 두 단 뜨는 거를 한 단으로 줄여주시면 된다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두 단 여기 줄여주면서 하는 거는 똑같습니다. 그리고 테두리도 하는 방법도 똑같이 해주시면 이렇게 튤립이 작아집니다. 눈으로 보니까 실감이 나시죠? 많이 작아졌어요. 이렇게 꽉 눌러서 사이즈를 재볼 때 꽉 눌러서 사이즈를 재면 11.5에서 12 손맛에 따라서 그 정도 나오고, 그리고 이렇게 작은 거는, 작은 꽃잎은 10cm 정도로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이 키도 이 꼭지까지 좀 높은 곳으로 쟀을 때 11cm 정도 나오는데 작은 튤립은 9.5cm 정도 나오네요. 그러니까 이 추가 영상 보시고 혹시 이렇게 작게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